목금형 기계 자동화 선두기업 지앤지테크의 박성근입니다. 목금형 기계 관련된 기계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주력으로 만들고 있는 제품은 알곤 자동 용접기와 측면 연마기를 만들어 판매하고 있습니다. 제작하고 있는 알곤 자동 용접기는 삼십 분 정도 교육이면 초보자도 쉽게 작업할 수 있다. 두 번째는 자동화로 인해서 품질의 규격화가 있고 그 정밀도로 인해서 생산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인건비 절감 및 회사의 어떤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기존 연마기는 지지대가 없어서 불규칙적인 제품이 나오는데, 저희는 가로형으로 개발해서 지그를 제작하고 있어서 불량률을 줄여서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규격화로 인해서 품질의 우수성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시대의 흐름에 맞춰서 실제 그 현장에서 필요한 제품들을 저희가 제공을 하다 보니까 일본 현지에서 많은 관심과 구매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철저히 그 현장 중심이고 사용자가 그 사용하는 데 전혀 불편함이 없도록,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제가 만족하지 않는 이상 소비자한테 권할 수 없거든요. 어, 그런 마음으로 제작하고 있으니까 많은 성원과 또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